내가 구원받아야 하고, 내가 헌신해야 하고, 내가 신앙계승해야 하고, 내가 복을 받아야 한다. 가정 속에서 테필린복음을 선포하면 가정이 살아납니다. 교회 속에서 테필린복음을 선포하면 교회가 살아납니다. 사업장 속에서 테필린복음을 선포하면 사업장이 살아납니다. 테필린복음에는 무한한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2019년 하반기 마지막 테필린복음 전문 강사반이 열립니다. 테필린복음 전문 강사반에서는 테필린복음의 능력과 선포의 이유, 그리고 테필린복음을 적용하는 방법 등을 소개하고 훈련합니다. 테필린복음 전문 강사반에 참석하시면 테필린복음 전문 강사로 임명되어 쉐마대학교 지역 캠퍼스를 개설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참가를 기다립니다. 일시는 2019년 12월 2일 오후 2시부터 3일 오후 5시까지이며, 장소는 도고 엘림호텔입니다. 참가에 대한 문의는 성경암송학교 홈페이지 amsong.kr, amsong.kr이나 010-3018-0693, 010-3018-0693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